출발 달립니다. 부경 7경주 국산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초반 출발이 좋은 10번 마이엘리스 조인권 기수가 함께합니다. 순식간에 2위권과의 거리차 2마신차 벌려놓습니다. 하지만 바로 쫓아오는 말 3번 금태, 다실바 기수 비잡은 3번 금태가 10번 마이엘리스의 뒤에 바로 붙습니다. 10번 마이엘리스가 1마신 앞서 있고 그 뒤를 3번 금태, 그리고 3위권에서 9번 모닝파크가 단독 3위로 4위권은 접전입니다. 4번 구던매닙 안쪽, 그리고 바깥쪽에서 6번 레디영명훈과 8번 연승질주가 따르고 있습니다. 10번 마이엘리스 가장 먼저 3코너 돌아 4코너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2위권과는 거리차 2마신, 3마신차까지 벌려놓습니다. 2위권 3번 금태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가장 안쪽 1번 유성빅토리, 이성재 기수 함께하고 있는 1번 유성빅토리가 어느새 공동 2위권, 그 뒤를 6번 레드영명훈 그리고 9번 모닝파크가 따릅니다. 10번 마이앨리스 직선주로 여전히 선두입니다. 2위권과의 거리차 3마신차 이상, 단독 2위로 뛰어오른 말 10번 유성빅토리 이성재 기수 함께합니다. 이때 바깥쪽 9번 모닝파크와 6번 레드영명훈이 2위권까지 노려봅니다. 선두는 여전히 10번 마이앨리스, 200m 남은 시점 10번 마이앨리스가 여전히 단독 선두입니다. 2위는 9번 모닝파크, 바깥쪽에서 쫓고 안쪽에서 1번 유성빅토리는 3위. 하지만 여전히 선두는 10번 마이앨리스, 아직까지는 여유 있습니다. 2위는 9번 모닝파크, 안쪽 1번 유성빅토리 순입니다. 10번 마이앨리스 여유있게 가장 먼저 결승선으로 달려갑니다. 10번 마이앨리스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고 9번 모닝파크, 1번 유성빅토리와 6번 레드영명훈이 3위권에서 다퉜습니다. 경주거리 1200m로 펼쳐진 부경 7경주 10번 마이앨리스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선두마의 경주 기록 1분 14초 2였습니다.